참으로 강자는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천지의 진리를 육근 동작에 둘러씌워서 활용하는, 그래서 참 성인이 되고 참 부처가 되는 그 사람이 참으로 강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요즘 역대 종법사님들의 신년 법문을 쭉 읽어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중에서 원기 87년도에 현재 자산 상사님께서 내주셨던 신년 법문이 강자와 약자가 함께 진화하여 나아가자는 법문을 내려주셨는데, 그것을 읽고 또 읽고 읽어보았습니다. 우리 도반님들께서는 스스로 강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약자라고 생각하십니까? 스스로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사람이 어떤 때는 강하고 또 어떤 때 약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물론 부자는 가난한 사람에 비해서 강자이고, 또 권력이 있는 사람은 없는 사람에 비해서 강자이지요. 또 지식이나 정보를 많이 갖고 있으면 또 가지고 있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약자이기도 하고, 건강하고 힘센 사람이 병약한 사람보다는 또한 강자이기도 한 세상입니다. 그게 세상사지요. 이렇듯 돈과 권력 혹은 지식과 건강, 이런 것들이 우리 사람의 마음을 강하게 만들고 약하게도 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렇죠? 정말 꼭 그럴까요? 그것에 대해서 저는 다시 한번 이번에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꼭 반드시 그런 것만은 아니겠다라는 생각을 한 것이, 사람이 병들었을 때 살려고 하는 그 생명의 의지는 그 건강한 사람보다 더 강할 수 있고, 또 신체적인 약점을 지닌 사람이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더 강한 의지와 집념 그리고 집중을 발휘하기 때문에 더 큰 성취와 더 많은 성공을 거두는 원리는 이미 세상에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권력에 의해서 억압당하고 사는 사람이 안으로 더 강한 사람이 되어서 세상에 빛이 되는 경우를 우리는 실제 확인할 수 있었죠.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을 지낸 넬슨 만델라는 정치 권력으로부터 종신형을 선고받고 무려 27년이나 감옥살이를 했지만 노벨 평화상까지 수상한 위대한 인권 운동가였죠. 영국의 지배를 받으면서 몸과 마음을 굳게 다졌던 인도의 마하트마 간디. 또 프랑스의 압제 속에서도 오히려 프랑스에 가서 공부를 하고 돌아와서 평생 조국을 위해 헌신하고 나라의 독립을 쟁취하고 미국과의 전쟁을 승리로 이끈 베트남의 정신적 지도자 호치민. 자, 이분들은 모두가 가난했고 또 지배당한 나라에서 권력 없이 살았지만 결코 약하지 않았죠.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일제의 침략이 노고라 하던 1891년 간척지도 없었던 궁핍한 곳 영광 땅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청년기에는 조선이 독립 주권을 상실했고 한일 강제 병합으로 국권을 상실하던 격동기, 대전환기, 생활의 빈궁함 속에서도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진리에 대한 구도 끝에 대각을 이루셨죠. 따라서 대종사님의 생애와 교화는 거의 일제 순환기에 해당하죠. 마침내 1916년 대각과 1924년 불법연구회를 시작으로 교육운동에 힘을 기울이셨고 또 경제 자립운동을 통해서 도덕 공동체를 만드셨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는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태만하거나 또 덫에 빠지지도 않고 정신적으로는 더 깊은 정신세계와 인내를 키울 수 있고 또 영적으로는 신앙과 믿음을 더 깊고 강하게 유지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겉으로는 약했을지 모르나 그 약한 것 때문에 오히려 안으로는 더 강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인류 역사에서 경제적 빈곤이나 정치적 약자 혹은 육체적 질고나 한계, 지식의 상대적 부족, 이런 외적인 조건은 사람의 강함과 약함을 결정하는 절대적 이유나 상대적인 원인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정말로 약한 사람이란 어떤 사람일까? 저는 요즘 제가 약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한 사람은 어떤 모습일까? 몇 가지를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약한 사람입니다. 첫째, 약한 사람은 양심의 가책을 느꼈을 때 약해진다. 양심이 상실되거나 양심을 팔고 사는 사람이 가장 약한 사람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사실 남이야 뭐라고 평판을 하든지 결정적으로 중요한 것도 아니죠. 하지만 자기 마음속에 마음의 가책을 느끼고 있는 것이라면 그 사람은 가장 약한 사람이다. 그러나 겉으로는 양심의 가책을 내놓지는 않죠. 속으로 가책을 느끼고 있는 사람이죠. 제가 익산 금마교당에 전순희 교도님이 계십니다. 해오담이라는 회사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흑삼을 전문적으로 만들어 판매하는 사업가입니다. 이분은 선과 기도로 영통이 열리신 분이십니다. 어느 날 이분이 선을 하고 있는데 대종사님께서 이 전순희 교도님의 손을 잡고 깊은 산속으로 안내를 해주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대종사님께서 이끄는 대로 가보니 그 깊은 산속에 인삼 하나가 놓여져 있어요. 근데 그 인삼이 점점 변해서 검은 삼이 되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흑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 뒤로 이분은 흑삼을 만드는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이분은 농산물 우수 관리 인증서를 인증받은 인삼을 재배해가지고 가마솥 옹기시루에 찌고 말리는 과정을 9번 반복하는 구중구포 흑삼을 만들어 판매합니다. 동의보감에 등재된 그 흑삼 전통 방식으로 만든 발효 흑삼과 그 외에 흑삼을 활용한 여러 가지 건강식품을 판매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제가 작년에 그분 공장을 방문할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업을 하시는 그 부부와 함께 이야기를 나눌 기회가 있었습니다. 그때 나누던 많은 이야기 가운데 지금도 가장 기억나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그 양심이라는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이 전순희 교도님이 저에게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교무님, 제가 마음이 가장 약해질 때가 언젠지 아세요? 글쎄요, 언제인가요? 교무님, 이 흑삼을 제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아홉 번까지 찌고 또 말리고 찌고 말리고 계속 반복되는 과정을 하는데요. 어떤 때는요, 제 마음에서 이런 마음이 올라와요. 야, 이 흑삼을 8번을 찌나 9번을 찌나 한 번 생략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자기 마음에서 유혹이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쯤 생략해도 되지 않을까? 사람들은 똑같이 검은색인데 거의 색깔이 다르지 않아요. 같은데 사람들은 모를 텐데 굳이 한 번 더 해야 돼? 이런 마음의 유혹이 생기더라는 거예요. 그런데요, 교무님, 그렇게 제가 양심의 가책이 생길 때 가장 약해지더라는 겁니다. 그런 마음이 일어날 때 유혹이, 자기 양심의 가책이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 유혹을 넘어서 내가 원불교 교도로 저 둥근 일원상을 신앙하는 사람인데, 그리고 일원상 마음으로 해야지, 대종사님 말씀 가르침을 받드는 교도로서 그 교법 그대로 실천해야지 하고는 그 유혹에 빠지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이겨낼 때, 그때가 가장 제가 강할 때이고요, 가장 기쁜 때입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흑삼을 만드시면서 한 번도 마음의 가책을 느껴지도록 하는 일은 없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시죠. 양심에 부끄러울 바가 없는 일이면 비록 천만 사람이 비난을 하더라도 백절불굴의 용력으로 꾸준히 진행할 것이요, 또 남이 아무리 찬성을 하더라도 양심상 하지 못할 일이면 헌신같이 버리기를 주저하지 말 것이니라. 이것이 곧 자력 있는 공부인이 하는 일이다 라고 인도품 37장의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정산종사님께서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착하고 신앙 있는 모든 사람으로부터 모든 성현에 이르기까지 선지식들에 의지하여 진리와 도덕을 배우고 또 안으로 자기 양심을 스승 삼고 공부해 나가자.
정산종사님 법어입니다. 아마 제가 알고 있는 전순희 교도님도 진리와 도덕, 자기 양심을 스승 삼고 공부해가는 자력 있는 공부인 강한 강자라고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또 대종사님께서도 다른 사람을 이기는 것이 그 힘이 세다 하겠지만 자기를 이기는 것이 그 힘이 더하다 하리니 자기를 능히 이기는 사람이 천하 사람이라도 능히 이길 힘이 생긴다라는 요원품 12장 말씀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확실한 자신감이 없을 때 약해지더라고요. 자신의 생각과 행동에 대한 믿음이 부족할 때 그때가 약해지더라고요. 내 인생을 몽땅 걸고 바칠 만큼 확실한 목적을 가지고 지금 내가 무엇을 위해 사는지, 지금 내가 왜 여기 머물러야 하는지 삶의 분명한 목적이 서 있지 않을 때 약해질 수밖에 없더라고요. 신념이 없는 거죠. 내 존재에 대해서, 내가 하는 일에 대해서 왜라고 하는 이 물음에 해답이 없는 생을 사는 것처럼 인생을 나약하게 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저와 도반님들 우리 모두는 대종사님 정법을 신앙하고 있습니다. 요즘 저에게 자주 묻습니다. 확고한 서원이 없이 적당히 안주하며 물결 치는 대로 살고 있지 않는지 많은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소태산 대종사님을 만났습니다. 아, 이 소태산 대종사님의 인격이라면, 대종사님의 삶이라면, 내가 원불교 교도라면 대종사님께서 깨우쳐 주신 이 교법으로 대종사님의 논리와 방법대로 이 목숨, 이 한 목숨까지도 기꺼이 던질 수 있겠다라는 절대적 믿음과 신앙이 없었다면 저는 결코 전모 출신의 길을 자신 있게 살아오지 못한 약한 사람이 되고 말았을 것입니다. 우리 도반님들께서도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내어주신 이 교법에 대한 신념, 원불교를 신앙하고 있는 이 자신감, 이런 것을 아마 많이 가지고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집니다. 세 번째는 어떤 사람이 약한가 생각해 보니 이기심, 이기적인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나에게 가끔 이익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그 잠깐 힘이 생기는 것 같아도 그건 순간적인 것이고 영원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순간적인 어떤 이익은 내 안에서 호연지기, 도덕성이 약해지는 것입니다. 또 이기심은 자기 양심의 성원을 얻지 못하게 되더라고요. 내 양심의 성원도 얻지 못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도 나를 성원해주지 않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의 성원을 얻지 못하면 그 사람은 약한 사람입니다. 즉 이타적인 삶을 살지 못할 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총부 수도원에 계시는 원로 교무님 중에 원광대학교 부총장님까지 지내셨던 분이시죠. 아타원 전팔근 원로 교무님이 계십니다. 그분께서는 초기 원불교 총부에서 태어나 성장하셨습니다. 그래서 유아 시절부터 소태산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많이 받았어요. 총부 군내에서 살았기 때문에. 그런데 그 원로 교무님의 자서전, 그 세상은 한일터라는 그 자서전을 보니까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아타원님께서 초등학교 시절을 돌아보면 당신 그 중심에는 항상 대종사님이 계셨대요. 학교에서 성적 통지표를 받으면 가장 먼저 조실로 가서 대종사님께 보여드렸다고 합니다. 대종사님께서는 잘했다 잘했다 칭찬하시면서 과자를 내어주시곤 했대요. 그런데 그 대종사님께서 칭찬과 더불어 꼭 하시던 말씀이, 공부 잘하는 아이하고만 놀지 말고 공부 못하는 친구하고도 같이 어울리면서 네가 그 애들 공부를 도와주어라 라고 매번 이 아타원님에게 일러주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것은 약자에 대한 배려를 말씀한 것이었고, 지금까지도 아타원 전팔근 원로 교무님의 가슴에 깊이 새겨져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인간은 도덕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사람 노릇을 제대로 하고 남을 위하고 진리를 섬기고 봉사하면 그 마음이야말로 참으로 기쁘고 강한 것입니다. 이런 사람이 진정한 강자인 거죠.
마지막으로 온전한 생각, 이성적으로 판단하지 않고 감정적으로만 매사를 처리할 때 이 사람은 많이 약해지더라고요. 공부심이 없는 거죠. 우리가 대체로 이성적인 일은 먼저 생각하고 후에 행동을 하지요. 그러나 감정적인 것은 감정에 끌려서 행동부터 먼저 하고 뒤에 생각하는 경우가 많죠. 제가 예전에 계룡교당에 있을 때 이제 유치원 자모들과 매주 마음 공부를 했습니다. 그때 유치원 자모들에게 가장 많이 들었던 고백, 잘 안 되어진다라고 하는 부분이 바로 이 부분이었어요. 교무님, 저는 성질이 너무 급해서요, 고민이에요. 교무님, 저는 아주 작은 일에 가끔 화를 버럭 내고 폭발하고 나서야 아, 또 내 감정이 앞섰구나 하고 금방 후회를 하게 된답니다. 그렇지만 마음에 담아두지도 않고 훌훌 털어버리고 이렇게 쿨하게 지나지만 매번 감정이 앞서는 것이 저에게는 병이랍니다. 이렇게 하셨던 우리 그 유치원 자모님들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많이 성장하고 아이들과 마음 공부를 통해 가정의 행복한 모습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사람은 모두 희노애락의 감정을 가지고 있죠. 그런데 감정을 느끼는 정도와 표현하는 여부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감정을 즉시 표현하는가 하면 또 어떤 사람은 감정을 드러내지 않지요. 희노애락의 감정 중에 기쁨과 또 즐거움은 표현을 하든지 안 하든지 문제가 되지 않지만 분노는 다툼을 이야기하고 평화를 깨뜨립니다. 그러므로 감정을 잘 다스려서 온전한 생각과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지혜를 갖춰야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옛날 페르시아의 가리오라는 왕이 자기 신변을 수호하고 있는 세 명의 군인에게 묻습니다. 야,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것이 무엇이냐? 이 세 자기 신변을 보호하는 그 군인들에게 얘기를 하자 세 사람의 군인은 이 물음에 합의를 보기 위해서 밤이 새도록 토론하였지만 끝내 의견의 일치를 보지는 못했습니다. 그러자 서로 다른 주장을 했습니다. 이때 첫 번째 군인이 뭐라고 하냐면, 폐하, 이 세상에서 가장 힘이 강한 것은 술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술은요, 세상의 모든 근심과 슬픔을 없애줍니다.
그러니 가난한 자가 술을 마시면 부자와 같은 마음을 갖게 되고, 또 약한 자가 술을 마시면 강한 자가 되기 때문에 이 세상에서 술이 제일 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이 사람은 술을 무던히도 즐겨 마셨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군인은, 폐하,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왕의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국왕은 천하의 대권을 한손에 쥐어서 무엇이든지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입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즐기고 싶은 것을 마음대로 할 수 있고 사람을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할 수 있으니 이 세상에 국왕의 힘보다 더 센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 번째 군인은 생각이 달랐습니다. 폐하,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강한 것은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진리는 혼자 존재하지만 영구히 죽지 않잖아요. 이 세상에 아니 계신 곳이 없이 모든 만물을 살리시잖아요. 그 누구에게도 정복을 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진리의 힘은 무엇으로도 대항을 못하고 영원한 세월에 변하거나 바꾸지 않습니다. 술을 깬 다음에는 허전함과 슬픔이 오고 제왕의 자리도 불과 20, 30년밖에 가지 않으니까 진리는 가지 않지만 진리는 영원하고 그 은덕과 위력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진리야말로 고금을 막론하고 제일 강한 힘이 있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 말을 듣고 있던 가리오 왕은 고개를 끄덕끄덕이면서, 그래, 그대의 말이 옳도다. 이 세상에 그 무엇이 진리의 힘과 비교할 수 있겠는가? 나의 제왕의 자리는 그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네. 그러므로 그대들은 제왕을 믿지 말고 오직 진리를 믿고 살지어다 라고 당부를 했다고 합니다. 참으로 현명한 왕이 아닐 수 없지요. 우리 소태산 대종사님께서도 그러셨죠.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을 것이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인이 꼭 누구고 부처님이 누구일까요? 성인이나 부처님도 다 사람인데 어떤 사람을 우리가 부처님이라고 할까요?
저는 강한 사람 부처님을 얘기하고 싶은 것입니다. 우리 대종사님께서는 성인과 부처를 딱 두 줄로 말씀해 주셨어요. 우주의 진리를 잡아서 인간의 육근 동작에 둘러씌워서 활용하는 사람이 곧 천인이요 성인이요 부처니라. 그러므로 천지에 아무리 무궁한 이치가 있고 위력이 있다 할지라도 사람이 그 도를 보아다가, 그 진리 도를 보아다가 쓰지 않으면 천지는 한갓 빈 껍질에 불과하게 되지요. 성인이나 부처님이 그토록 보아다가 각자의 도구같이 쓰게 되므로 인간은 천지의 주인이 되고 만물의 영장이라 할 것이며 참으로 강자가 될 것입니다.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는 천권보다 인권이 더 존중받을 것이다. 부처님의 크신 권능을 만인이 다 같이 숭배해서 천권시대에서 인권시대로 변화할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세상의 모든 전쟁이 무엇 때문에 일어납니까? 돈과 권력, 이것을 나만 소유하려고 하는 데서 거짓말을 하고 모략을 하고 싸우고 빼앗고 살상하고, 그래서 세상은 요지경 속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알고 보면 나만 소유하고 싸우고 모략으로 뺏은 강은 참된 강자가 아니지요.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아귀 다툼만 있을 뿐입니다. 참으로 강자는 소태산 대종사님께서 말씀하신 이 천지의 진리를 육근 동작에 둘러씌워서 활용하는, 그래서 참 성인이 되고 참 부처가 되는 그 사람이 참으로 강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대종사님께서 밝혀주신 일원의 교법으로 신앙을 하고 수행하고 실천하며 부처되고자 모인 도반들입니다. 사람만 믿지 말고 그 법을 믿으라 하신 대종사님 말씀, 천지 진리를 우리 사람의 육근 동작에 둘러씌워서 그대로 활용해서 참된 성인과 부처가 되라고 하신 소태산 대종사님의 말씀을 받들어 실천하는 참된 신앙인 진정한 강자가 되기를 간곡히 염원하고 기도해 봅니다. 감사합니다.